<laughs> 지금 교회 가고 있습니다. 요즘 추워서 잘 못 일어나다가 또 피곤해서 못 일어나다가 오늘 하나님 깨워주셔서 이렇게 가게 되어서 감사합니다. 가는 길입니다. 네, 캄캄하고 어두워서 골목길이어서 좀 <laughs> 혼자 가기 겁나는데 하나님께서 동행해 주시길 기도합니다. 네, 고양이도 나타나고 고양이가 가끔 나타나서 겁날 때가 있는데 하나님 지켜주세요. 네, 지금 4시 56분이네요. 네, 네, 4시 56분이라고 되어 있네요. 새벽 기도 시간은 5시 30분인데 각장로가 일찍 나서서 저도 빨리 가게 되었습니다. 네, 새벽의 거리 모습입니다. 네, 오늘도 좋은 하루 지내세요. 감사합니다. 샬롬, 감사합니다. 여보 만났네요. 한마디 해주세요. 샬롬.
샬롬.
<laughs> 하트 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박장로가 웃어주네요. 네, 샬롬.
차 왔다 갔다 하는데 그 찍어서 가면 연락하면
<laughs> 예, 오토바이가 온다고 위험하다고 하네요. 예, 예, 예.
나 찍어서 가는
아, 네, 각장로도 만났습니다. <laughs> 길에서 우연히 만났습니다. <laughs> 장미가 예쁘. 예, 당신이 없으면 새벽에 잘 안 일어나게 돼요. 일어나도 혼자 못 나오겠더라. 네, 각장로랑 걸어가고 있습니다. 항상 성경책을 이렇게, 성경책 좀 보여주시고요. 네, 항상 성경책을 이렇게 들고 가는데 캄캄해서 안 보이네. 밝은 데서 좀 보여주세요. 네, 불 있는 데 가서 보여드릴게요. 커버하는데 비싸게 줬죠. 예, 성경전서 얼마예요?
이따 좋죠. 이 커버 하는데 45,000원.
어우, 가죽 커버하는데 45,000원 들었다고 합니다. 예, 어우, 이 무거운 걸 어떻게 들어요? 허리도 안 좋은데요. <laughs> 웃었습니다. 예, 각장로가 허리 아픈데 어떻게 들어요 하니까 웃고 있네요.
당신 일로 잘 안 오시잖아요.
당신의 이름 일로 밀어붙였잖아.
진짜요?
응.
당신하고 같이 가고 싶어서 그래요. 그럼 대체 밀어붙이는 건 좀 이상하네요.
좋아해라.
<laughs> 네, 교회 잘 왔습니다.
그 어른들 기도.
별입니다. 네, 새벽기도 잘 드릴게요. 네, 모든 분들도 행복한 새벽, <laughs> 행복한 하루 지내세요. 감사합니다. 샬롬. 네, 교회에서 새벽에 함께 하셨습니다. 별이 많네요. 네, 저기도 별이 있고. <laughs> 네, 이쪽 편에 별이 많네요. 네, 교회 십자가랑 별이랑 아름다운 모습 함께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모든 분들 되세요. 감사합니다. 샬롬. God bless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교회 십자가입니다. 네, 별입니다. <laughs> 네, 행복한 아침 지내세요. 샬롬. 네, 교회 예배하신 모습입니다. 네, God bless you. Thank you. 샬롬.